지금부터 경남교구 6개 지구 교도님들 중심으로 준비하신 장기자랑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 무대를 위해 어떤 지구는 지구 내의 각 교단이 힘든 여건에도 열심히 한다고 모여서 연습을 한 지구도 계시고요. 또 어떤 지구는 가능한 모든 것을 다해서 준비한 장기자랑을 보여주실 것입니다. 힘든 여건 속에서도 최소 3개월 이상을 힘겹게 모여서 연습을 하셨다고 합니다. 열심히 준비하신 장기들을 선보이실 때 이 자리에 계시는 교무님들과 우리 교도님들 아낌없는 박수와 환호로 힘을 북돋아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첫 번째 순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무대를 장식해 주실 지구는 김해지구입니다. 김해지구 정윤선님 외 5분이 잔잔한 음악과 함께 아름다운 시를 낭송해 주십니다. 모두 조용히 눈을 감고 귀를 쫑긋 세우셔서 마음을 모아 시의 세계로 빠져보시는 건 어떨까요? 김해지구 정윤선님 외 5분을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꽃자리, 구상, 반갑고 고맙고 기쁘다. 앉은 자리가 꽃자리니라. 내가 시방 가시방석처럼 여기는 너의 앉은 그 자리가 바로 꽃자리니라.
반갑고 고맙고 기쁘다. 앉은 자리가 꽃자리니라. 내가 시방 가시방석처럼 여기는 너의 앉은 그 자리가 바로 꽃자리니라.
앉은 자리가 꽃자리니라.
앉은 자리가 꽃자리니라. 내가 시방 가시방석처럼 여기는 너의 앉은 그 자리가 바로 꽃자리니라.
나는 내가 지은 감옥 속에 갇혀 있다. 너는 내가 만든 쇠사슬에 매여 있다. 그는 그가 엮은 동아줄에 묶여 있다.
우리는 저마다 스스로의 굴레에서 벗어났을 때 그제사 세상이 바로 보이고 삶의 보람과 기쁨을 맛본다.
앉은 자리가 꽃자리니라. 내가 시방 가시방석처럼 여기는 너의 앉은 그 자리가 바로 꽃자리니라.
반갑고 고맙고 기쁘다.
반갑고 고맙고 기쁘다.
앉은 자리가 꽃자리니라. 오늘 문경문화제에 오신 여러분이 앉은 그 자리가 바로
바로 꽃자리니라.
살아있는 것은 아름답다. 양성우. 살아있는 것은 아름답다. 아무리 작은 것이라 할지라도 살아있는 것은 아름답다. 모든 들풀과 꽃잎들과 진흙 속에 숨어 사는 것들이라고 할지라도 그것들이 살아있기 때문에 아름답고 신비하다. 바람도 없는 어느 한여름날 하늘을 가리우는 숲그늘에 앉아보라. 누구든지 나무들의 깊은 숨소리와 함께 무수한 초록잎들이 쉬지 않고 소곤거리는 소리를 들을 것이다. 이미 지나간 시간이 아니라 이 순간에 서 있거나 움직이거나 상관없이 살아있는 것은 아름답다. 오직 하나 살아있다는 이유만으로 그것들은 무엇이나 눈물겹게 아름답다.
함경북도 마천령 용소골 집이 있었다. 집이라 해도 10분의 4는 집을 담고 그 나머지 6은 토굴이었다. 어머님은 봄산에 올라 참꽃을 한 자루 따다 먹고 아침과 점심을 대신하여 왕기에 꽃을 담아주셨다.
입술이 푸르도록 꽃을 먹어도 허기는 그대로 남아있었다. 이런 날에 어머님이 눈물로 부르시던 조용한 아리랑. 청천 하늘엔 별도 많고 우리네 살림엔 가난도 많지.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산이 무너져 내리고 있었다. 하늘도 울고 무산자 누구냐 탄식 말라. 부귀와 영화는 돌고 돈단다.
닭꽃이 접고 있다 구겨지며 어머님의 유산 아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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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나의 어머니에게도 추억이 있다는 걸 참으로 오래되어서야 느꼈습니다. 마당에 앉아 봄나무를 다듬으시면서 구슬픈 콧노래로 들려오는 하얀 찔레꽃. 나의 어머니에게도 그리운 어머니가 계시다는 걸 참으로 뒤늦게야 알았습니다. 잠시 고개를 갸우뚱하시며 부르는 찔레꽃 하얀 잎은 맛도 좋지. 손은 나무를 다듬으시지만 마음은 저편. 상고머리 빛바랜 사진 속에 어린 어머니. 마루 끝에 쪼그려 앉아 어머니의 둥근 등을 바라보다 울었습니다. 추억은 어머니에게도 소중하건만 자식들을 키우며 그 추억을 빼앗긴 건 아닌가 하고 마당의 봄 때문에 울었습니다. 그리운 어머니, 사랑하는 어머니를 생각하시면서 찔레꽃 함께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엄마 길 가는 길에, 엄마 길 가는 길에 하얀 찔레꽃, 찔레꽃 하얀 잎은 맛도 좋지. 배고픈 날 어머니 따먹었다오. 엄마 엄마 부르며 따먹었다오.
나가시는 뒷모습마저도 너무 아름답습니다. 나가시는 김해지구 신앙송팀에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시의 세계에 빠져보시는 건 어떨까요? 해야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너무 풍덩 빠져버렸습니다. <laughs> 예, 헤어나오기 힘들 정도로 멋진